안녕. 저 앞에 보이는 거 있죠?
연진이는 뭐 그려?
요거. 지금 이렇게 꼬치 만들고 있어요. 꼬치. 꼬치 만들기 한번 해볼까요? 꼬치가 지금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 보시면 양끝이 뾰족한 거랑
연우도 끼니?
한쪽만 이렇게 뾰족한 게 있거든요. 저는 안전하게 이걸로 한쪽만 뾰족한 거. 연우가 좋아하는 맛살 넣어볼까요? 맛살? 이거. 연우가 맛살 좋아하거든요.
네, 그러시군요.
아, 이쪽에
아이고.
여기 이렇게 끼고, 그리고 또 뭐 넣을까? 단무지 넣어볼까? 단무지? 단무지도 넣고,
세 명씩 올라가는 거야?
단무지도 넣고.
등별로?
그리고 여기 있는 재료들도 쓸게요. 김치. 고기부터 넣어야지 안 흐물거리겠지? 고기가 지금 이렇게 흐물흐물거려가지고
흐물흐물해 고기가?
연진이 뭐 그려?
다 끼웠는데 흐물흐물해졌어요. 김치를 빨리 끼워가지고 상황을. 김치를 끼우긴 했는데 고기는 여전히 흐물흐물이에요. 흐물흐물, 흐물흐물. 이제 저기다 놔두면 되겠죠? 요리할 때 주의해야 할 점 있죠? 일단 여기 이렇게 뾰족한 거 주의! 잘못하면 찔리고, 두 번째는 칼! 이런 칼이 주의해야 되죠? 잘못하면 손가락을 베이니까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손 씻는 거, 위생! 위생 관리.
귀여워.
여기 재료들 보시면 여러분은 어떤 재료들로 만들고 싶나요?
귀여워.
이 꼬치 만들 때 만들고 싶은 재료를 더 추가해도 되고, 아니면 자기가 원하는 재료, 여기 중에서 원하는 재료만 딱 한 가지, 몇 가지 골라서 써도 되고, 꼬치 만드는 건 자유입니다.
따로 연우 따라. 너무 귀여워.
자유로운 꼬치입니다.
아이고, 이거 째껴졌다.
또 타는 거야?
계속 타네요.
파자르기. 마사이들은 종류가 두 가지예요. 색깔이 보시면 여기는 주황, 이 뒤쪽에 있는 건 빨강이죠? 색깔 비교. 그리고 얘가 더 날씬해요. 얘가 더 통통하고.
그래요? 그건 몰랐네요.
신기하죠? 그리고 보시면 얘가 더 짧아요. 주황색. 재료가 여러 가지라 가지고 더 맛있을 것 같죠? 그쵸?
네. 네.
지금 꼬치 만들어주시는 저희 엄마랑 작은 엄마가 네 라고 대답을 하셨어요.
야, 치열하다. 쓰러진 선수 없으니까 이놈이다 그냥.
엄마들이. 작은 엄마랑 우리 엄마.
근데 제일 앞에 놓으면 제일 유리하겠다.
네.
시야도 넓고.
네.
오늘 영상은 꼬치 만들기였는데요.
그냥.
세 놈이 올라가 버리네?
여러분들도 이제 내일이 세배 드리는 날이니까 꼬치 한번 만들어 보세요.
아.
그럼 안녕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